안녕하세요.
네.
<laughs>
<laughs> 아, 오늘 너무 예쁘신데요.
아유, 감사합니다.
네.
오늘은 보면 이제 좀 청순하고 소녀 이미지의 이런 옷을 많이 입었잖아요. 저는 솔직히 평소에 다닐 때는 약간 보이시하게 많이 하고 다녀요. 편하게 입고 이런 파티 같은 거 할 때는 조금의 이제 여성스러움을 당연히 헤어 메이크업도 예쁘게 하고 여성스럽게 하고 그러고 가죠. 옷도, 그러니까 집에 옷을 보면 보이시한 옷도 많은데 원피스가 되게 많아요, 저는. 그러니까 일단 원피스는 입고 벗기 편하고 하지만 스타일 내기는 제일 좋은 옷 중에 하나잖아요. 솔직히 여자들은. 그리고 집에 보면 원피스 이렇게 걸려있는데 보면 위아래로 이렇게 목걸이 이만큼 제일 많은 것 같아요.
꽃무늬 같은 것도
아니요, 저는 꽃무늬는 없고 거의 black and white가 많은 것 같아요. 원래 노란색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다른 셔츠라던가 티셔츠, 나시 이런 거는 노란색이 되게 많아요. <laughs> 집에 보면 그러니까 되게 구분돼 있어요. Black and white 아니면 옐로우 약간 이런 청 이런 식으로. 그리고 요즘에는 조금 과감해지려고 옷을 살 때 좀 컬러감 많이 들어가 있는 걸 사려고 이제 노력하고 있죠. <laughs> 저는 근데 기본적인 목걸이, 기본 이제 매일 차고 다니는 목걸이나 아니면 귀걸이 같은 것도 저는 주렁주렁한 거보다는 좀 심플하고 약간 이런 거 좋아하고요. 가끔 팔찌 같은 거는 이제 그때 의상마다 다르게 이제 차고 그래요.
저는 액세서리가 되게 잘 어울리셨던 것 같아요.
네.
예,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저도 촬영할 때 보니까 이제 조금의 머리띠, 헤어밴드 이런 거나 핀이나 이런 거 조금의 변화를 줘도 되게 여성스러워지더라고요, 제가. 그래서 요즘에는 액세서리 같은 거 하는 거 좀 좋아하는 것 같아요. 촬영할 때도 그렇고. 일단 가장 감동스러웠던 순간은 첫 영화 때 개봉 VIP 시사회 날 제 이름이 이렇게 크레딧 올라갈 때 그때 진짜 되게 눈물 나고 되게 행복, 그 큰 화면에 제 이름이 이렇게 올라가는데 그때가 이제 큰 역할은 아니었지만 그때 제일 감동스러웠던 것 같아요. 제 기억에. 안녕하세요, 스타파이브 여러분. 네, 사희입니다. 네, 이렇게 오늘 촬영하면서 이제 좋은 기자분들과 이렇게 만나서 너무 즐거웠고요. 그리고 이제 앞으로 영화로 드라마로 더 좋은 모습 많이 보여드릴 테니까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네, 그리고 감사합니다. <laughs>